유튜브를 주제를 뭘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돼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뭐 리뷰 영상 같은 것들은 워낙 많고, 공인중개사의 일상? 아니면 상식? 공인중개사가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 같은 거에 대해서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음, 뭐가 좋을까요? 아니면 광고? 뭔가 얻어갈 것이 있는 컨텐츠, 내가 배울 것이 있는 컨텐츠여야만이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단순히 광고만으로는 저를 브랜딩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저는 이런 에스엔에스를 하는 이유가 저에 대한 브랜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광고를 하거나 음, 뭐 물건을 팔거나 하는 그런 홍보 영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지만 나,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는 사실 믿음이거든요. 그 사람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에게 물건을 산다는 것이고 그 사람의 가치를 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알리는 것이 곧 나의 업을 알리고 내가 하는 일을 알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그런 취지로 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정확한 방향은 아직 저도 모르겠습니다. 고민 중입니다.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고요. 어, 저는 꼭 할 겁니다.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뭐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도전하고 뭔가를 한다는 것을 늘 즐겁게 생각하는 사람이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앞으로도 저를 알리고 제 주변 사람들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화요일 되세요. 바이바이.